1918년 가을 미국 매사추세츠의 한 군병원에서 의사들이 목격한 것은 의학 교과서에서 본 적 없는 광경이었습니다. 환자들의 피부가 청색으로 변해가고 있었고 부검 결과 폐에서 발견된 것은 액체로 가득 찬 조직이었죠. 이들은 말 그대로 자신의 체액에 익사한 것입니다. 6,000명의 환자가 1,200명 수용 규모의 병원으로 몰려들었고 복도와 바닥까지 환자들로 넘쳐났습니다. 이제 인류 역사상 가장 파괴적인 전염병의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이 사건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질문부터 던져야 합니다. 과연 이 재앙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흥미롭게도 여러 가설이 존재하는데 그중 가장 설득력 있는 시나리오는 놀랍게도 국제정치의 복잡한 계산에서 출발합니다. 1917년으로 시간을 되돌려보죠. 당시 중국은 극도로 불안정한 상태였습니다. 각 지역의 군벌들이 서로 대립하며 내전 상황이 벌어지고 있었고 일본은 이런 혼란을 틈타 중국 본토 진출의 기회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궁지에 몰린 중국 정부는 묘책을 생각해냅니다. 독일의 선전포고를 하여 연합국 측에 가담하되 실제 전투는 피하고 후방 지원 업무만 담당하기로 한 것이죠. 이를 통해 전후 협상에서 발언권을 확보하고 일본의 야욕을 견제하려 했던 겁니다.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중국인 노동자 수만 명이 이 정치적 거래의 일환으로 캐나다를 거쳐 유럽 전선으로 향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떠나기 전 북중국 지역에는 이미 심각한 호흡기 질환이 창궐하고 있었습니다. 현지에서는 겨울병이라 불렸던 이 질환은 극심한 기침과 각혈, 그리고 특징적인 청색증을 동반했습니다. 가축 수송용 열차 칸에 빽빽이 실린 중국인 노동자들 사이에서 감염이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한 사람이 기침을 시작하자 연쇄 반응처럼 다른 승객들도 증상을 보이기 시작했죠. 두통과 오한이 엄습했지만 밀폐된 공간에서 벗어날 방법은 없었습니다. 당시 캐나다 사회에 만연했던 반중국 정서 때문에 경비병들은 승객들의 상태를 비밀에 붙여야 한다는 명령을 받고 있었거든요. 헬리팩스 항에 도착했을 때 상황은 심각했습니다. 3,000명이 즉시 격리가 필요한 상태였지만 의료진이 할 수 있는 것은 목 아픈 환자들에게 피마자유를 처방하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증상을 보이지 않는 나머지 인원들은 곧바로 프랑스행 수송선에 승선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치명적인 함정이 있었죠. 이 질병은 증상이 나타나기 며칠 전부터 이미 전염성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대영 제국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생물학적 폭탄을 유럽 전선으로 배송한 셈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스페인 독감의 기원에 대한 첫 번째 가설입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거의 동시에 지구 반대편에서도 유사한 사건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1918년 3월 4일 캔자스주의 캠프 펀스턴에서 한 명의 요리사가 독감 증상을 호소했습니다. 이 군사기지는 미국에서 두 번째로 큰 신병훈련소로 5만 6천 명의 병력이 과밀한 상태로 생활하고 있었죠. 정오가 되자 환자는 107명으로 급증했고 3주 만에 1,100명을 넘어섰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환자의 20%가 폐렴으로 발전했고 38명이 사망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도 군 의료진은 이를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전시 상황에서 군 기지에 질병이 도는 것은 흔한 일이라고 여겼던 거죠. 하지만 중요한 단서가 있었습니다. 한 달 전 300마일 떨어진 하스켈 카운티에서 한 의사가 이상한 독감의 창궐을 목격했던 것입니다. 이 독감은 기존의 계절성 독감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건강하고 젊은 성인들을 순식간에 죽음으로 몰고 가는 치명적인 특성을 보였거든요. 특히 20대에서 40대 사이의 건장한 남성들이 하루아침에 쓰러지는 모습은 의료진들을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의사는 충격을 받아 공공보건국에 연락했고 국민건강저널에 경고기사를 게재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죠. 그달 사망 기사란이 비정상적으로 커져 있었는데도 말입니다. 하스켈 카운티 출신 청년들은 집에 마지막 인사를 하고 캠프 펀스턴으로 향했고 이후 프랑스 전선으로 파견되었습니다. 펀스턴에서 첫 환자가 발생한 지 2주 후 조지아의 두 군사기지에서 신병의 10%가 발병했다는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그 달 말에는 미국 36개 주요 군사기지 중 20곳에서 환자가 발생했고 30개 주요 도시로도 확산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아직 아무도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지 못했어요. 이때 등장하는 인물이 윌리엄 웰치 박사입니다. 미국 현대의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그는 존스 홉킨스 의대 설립에 기여했고 록펠러 연구소를 조직해 미국을 의학 선진국 반열에 올려놓은 인물이었죠. 현미경 사용을 보급하고 과학적 의학 연구에 기반을 다진 그의 노력 덕분에 미국은 파스테르 연구소나 코흐 연구소와 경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록펠러 연구소 연구진들은 천연두, 광견병, 탄저병, 디프테리아, 수막염 백신을 잇따라 개발했습니다. 심지어 사지 접합술과 장기 이식 연구에 첫 발을 내딛고 있었죠. 일부 낙관론자들은 전염병 없는 미래를 예측하기까지 했습니다. 당시 의학계는 세균 이론의 확립으로 인해 전례 없는 자신감에 차 있었거든요. 웰치 박사는 전쟁 발발 전부터 육군 외과 의사 장군에게 경고했습니다. 대규모 동원이 시작되면 반드시 전염병이 발생할 것입니다. 최고의 의사들과 미생물학자들을 미리 모집해야 하고 이동식 연구 실험실과 백신 비축분도 준비해야 합니다. 하지만 외과 의사 장군은 이 조언을 무시했고 단순히 록펠러 연구소를 육군 산하로 편입시키는 것으로 만족했습니다. 결국 웰치 박사가 우려했던 전염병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는 질병이 군 기지들을 따라 확산되는 것을 발견했고 이미 6,000명이 사망했다는 사실을 파악했죠. 연구진을 파견해 확산 경로를 추적하게 하고 진짜 살인자인 2차 폐렴과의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웰치 박사의 팀은 환자들의 가래와 혈액 샘플을 수집해 분석했지만 기존에 알려진 어떤 세균과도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군 기지의 과밀화가 문제라고 경고했지만 아무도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연구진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세균성 폐렴에 대한 실험적 백신을 투여하고 사망률을 절반으로 줄이는 혈청 치료법도 시도했습니다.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상당한 효과를 거두는 것 같았죠. 그런데 여기서 치명적인 오판이 있었습니다. 웰치 박사가 주력으로 대응하고 있던 것은 독감이 아니라 홍역이었던 것입니다. 독감은 계절성 질병이라 시간이 지나면 자연히 사라질 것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게다가 당시에는 의사들이 독감 환자를 공공보건국에 의무적으로 신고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홍역 대응에 모든 역량을 집중했던 거죠. 웰치 박사가 홍역과 씨름하는 동안 감염된 미군들은 계속해서 수송선에 올랐습니다. 정상 승객 수의 2배를 실은 이 배들은 가족들의 작별 인사를 뒤로 하고 유럽으로 향했습니다. 이들은 이제 인간의 혈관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교통망이라는 혈관을 따라 이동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는 1918년 독감이 왜 그토록 파괴적이었는지 이해해야 합니다. 이것은 현대 최초의 글로벌 팬데믹이었습니다. 증기선과 철도 그리고 전쟁이라는 거대한 인구 이동이 만들어낸 완벽한 폭풍이었죠. 전 세계가 전례 없이 긴밀하게 연결된 상황에서 바이러스는 몇 달 만에 지구 전체를 휩쓸었습니다. 더욱 무서운 것은 이 바이러스의 생물학적 특성이었습니다. 불안정한 유전물질 덩어리인 바이러스는 세포를 점령해 수백만 개의 복제본을 만들어냅니다. 각 감염 과정에서 일부 바이러스는 더 전염성이 강하거나 더 치명적으로 돌연변이를 일으켰죠. 무작위적 자연 선택을 통해 점진적으로 더욱 강력해져 갔던 것입니다. 특히 이 바이러스는 젊고 건강한 사람들의 면역 체계를 과도하게 자극해 사이토카인 폭풍을 일으켰는데 이것이 바로 청색증과 폐부종의 원인이었습니다. 과학이 지배하는 시대의 첫 번째 대역병이었던 만큼 의사들은 최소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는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막을 방법은 부족했어요. 1918년 당시 연구자들은 바이러스를 눈으로 볼 수 없었습니다. 현미경으로 관찰 가능한 세균과는 달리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존재한다는 것만 알 수 있었죠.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전 세계 인구의 3분의 1이 감염되었고 최소 5천만 명에서 최대 1억 명이 사망했습니다. 보수적으로 계산해도 1차 대전 사망자의 2배, 최대 추정치로는 1, 2차 대전 사망자를 합친 것과 맞먹는 수치였죠. 전 세계의 3에서 6%가 18개월 이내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인도에서는 1,700만 명이 사망했고 알래스카의 한 에스키모 마을은 성인 남성이 모두 죽어 고아들만 남았습니다. 이 바이러스가 깨어나자 세계대전이라는 단어도 무색해졌고 현대의학이 무적이라는 믿음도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리고 악몽이 끝나자 전 세계는 마치 꿈에서 깬 사람이 꿈을 잊어버리듯 이 재앙을 기억 속에서 지워버렸습니다. 전쟁의 승리와 경제 부흥에 취해 있던 사람들은 더 이상 질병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 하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이것을 잊는다는 것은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1918년 전 세계를 폐허로 만든 그 바이러스는 여전히 존재하며 계속 돌연변이를 일으키고 있고 언젠가는 다시 돌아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엄청난 파괴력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직도 이 역병의 정확한 기원을 알지 못합니다. 역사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과학의 발달과 국제적 연결성의 증가는 양날의 검이라는 것이죠. 질병의 확산 속도는 빨라졌지만 동시에 대응할 수 있는 과학적 역량도 향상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과거의 경험에서 배우고 미래에 대비하는 것입니다. 1918년의 비극이 다시 반복되지 않도록 말이죠.